이삭은 고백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내어줌의 과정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지나 여러분을 넓게 하시는 그분의 때를 준비하십니다. 명은원과 같은 상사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명은원과 같은 팀플 사람들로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애씀을 알고 계십니다. 지금의 순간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그 순간을 기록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고 그 사람과의 관계는 무너뜨리지 맙시다. 억울함을 호소할 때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죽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록하고 그 사람은 웃음으로 대하라는 거죠. 내어줄 것이 있다면 내어주십시다. 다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기록하세요. 하나님, 저 이거 내어놓습니다. 주님, 제 마음, 제 애씀 아시지요? 저 참 잘했지요? 하나님께 호소하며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줄 줄 아는 인생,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내어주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결코 억울함 속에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르호봇, 여러분을 넓게 하시는 그분의 때를 준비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